뒤에 색깔 좋은 데가 되는데.
네?
세나?
상관없죠.
시작을 해야지.
예, 말씀하세요.
예.
말을 내가 뭐라고요?
충남 서천에서 이레바이오 에서 40분 왔습니다. 여기 부여 왔는데 아우 딸기가 너무 좋네요.
어, 어.
이거는 불력, 모든 작물이 좋아하는 불가사리 영양제 불력을 쓴 농가입니다.
여기는 간,
오정석 씨 때, 오정석 씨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이 딸기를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이거 9월 초에 심었어요.
글쎄, 줬을 때는 어떻게 줬어요?
어. 관주도 하고, 엽면시비도 하고, 그렇게.
올해 딸기 농사가 엄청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열지도 않고 그러는데, 오 사장님은 진짜 이거 딸기 보니까 많이 열었네요.
어, 많이 죽었어요, 더. 어,
막 크게 잘 열었어요.
어. <laughs>
그 어떻게 시비를 어떻게 했어요? 이 불력을 썼을 때가 안 썼을 때고 어때요?
글쎄요. <laughs> 어쨌든, 풀력은 계속 썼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뭐 신가루라든지 노균병, 재봉판듯이 발생하지 않고 잎이 사파라는 좋고 열매가 크거든요.
엽면시비, 어, 어,
열매가 엄청 좋아.
어, 좀 단단하고,
열매가 이렇게 좋은데 엄청 좋아요. 이런 딸기 이런 놈 이러 이거 딸기가 이 꽃이 막 그냥 칭칭 뛰고 이거 딴 이거 여기 꽃이 막 계속 피고 이거 딸기가 엄청 좋습니다.
어, 어, 어,
예, 이거 심을 때 1000배 주고 관주 2000배에서 주고 그런 뿌리가 빨리 나옵니다.
어, 어,
그리고 이 딸기가 처음에 연면시할 때 1000배 주고 그 다음에 750배, 그 다음에 400배 이렇게 줘서 계속 400배 이렇게 주면 50에서 60이지 한 마리에 주면은 이렇게 딸기가 좋습니다. 잘 이러기가 편해요.
음.
겹순이 없고 이 나무 잎이 봐요. 이거 나무 잎이 얼마나 작아요. 이게 새파랗고 봐요. 뭐 두텁고 여가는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좋고 이 딸기가 하루에 이게 몇 평에서 이게 저거 몇 평이에요?